안녕하세요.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를 소개합니다. 저희의 주요 사업은 다섯 가지입니다. 첫째, 가축방역사업. 먼저 가축의 시료를 채취하여 가축 건강을 체크합니다. 그리고 가축방역사가 농가를 방문하여 농가의 방역 실태를 점검하고 농장주분들께 교육도 합니다. 전국 아홉 개 예찰센터에서 전체 양축 농가에 대하여 월 일 회 이상의 전화 예찰을 실시하여 사육 현황 등 농장 정보와 함께 죽거나 병든 가축을 확인합니다. 마지막으로 악성 가축 전염병 발생 시에는 신속한 초기 대응을 위해 초동방역도 실시합니다. 둘째, 축산물 위생관리. 도축검사원을 통해 내장지육 및 림프절 검사로 안전한 축산물이 소비자에게 공급되도록 합니다. 셋째, 수입 식용 축산물 검역검사. 관리 수의사를 통해 수입 축산물의 위해 요소를 사전 차단하고 있습니다. 넷째, 축산농가 교육 및 홍보. 축산 관련 종사자를 대상으로 정기적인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다섯째, 농장 정보 현행화. 정확하고 체계적인 축산농가 데이터베이스로 국내 축산업의 기반을 강화하고 있습니다. 가축방역사들은 축산농가의 정보를 수집하고 예찰센터에서는 이 정보를 토대로 월 일 회 이상 전화 예찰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가축위생방역지원본부는 가축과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